지안이 어디 가려고? 응? 지안아, 어디 가려고 신발 신어?
엄마 지지.
지지? 지지가 어딨어? 아, 찍찍이가 잘 안 돼? 응. 지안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우리? 풀러졌어? 끈이 풀러졌어, 지안아? 아닌데? 응. 이했어. 응.
이거.
응. 다 신었어?
보자.
모자도 쓰고?
추워.
응, 추워서? 아, 이뻐! 어디 가는데, 지안아? 언니야 데리러 간다고?
응.
언니야, 지금 아침이야. 언니야 이따 밤에 오잖아.
아침.
응, 지금 아침. 엄마랑 놀자, 일리 와.
아침. 오.
오. <laughs>
아침.
아침이라서 어디 가게?
좋아.
좋아. <laughs> 뭐가 좋아? 지안 일로 와. 엄마한테 와.
아니.
나갔다 오고 싶어?
응.
어디 가고 싶은데? 가고 싶은 데 있어?
어.
어? 모자가 자꾸 벗겨지네.
아직.
어.
파워.
어, 바로 써야 돼?
응. 응. 아.
어? <laughs> 어, 쑥 쓰면 돼. 어. 어. 아, 잘 들어갔다. 안 돼? 어.
키키, 나 도착했어. 점장, 여기 있는 물들 좀 다 빼내줘.
됐다. 잘 가, 안녕.
엄마.
응, 엄마는 집에 있을게. 잘 가.
엄마가.
엄마 옷 안 갈아입었는데?
응.
응, 어떡하지?
응. 파리.
엄마 내복 입었잖아. 지안이 내복 안 입었어?
어디, 이거.
어, 그 내복이잖아, 지안아.
응.
예쁜 옷 입고 나가야지, 밖에 나갈 때는.
추워.
아, 체육복이야? <laughs> 그 체육복이구나. <laughs> 지안이 체육복 입었어?
찌찌.
음.
찌찌.
어. 그 찍찍이야? 뿌 코끼리야?
이거 찌찌.
아, 찍찍이야. <laughs> 잘 가, 안녕. 응, 잘 갔다 와요. 엄마한테 인사해줘. 빠이빠이. 응, 이따 만나. 안녕. <laughs> 어?